네, 오늘 국내 증시 양지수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개인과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매 패턴 여전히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 매매하기가 또 참 쉽지 않은 국내 증시 흐름이 흘러지고 있는데요. 이 안에서 모멘텀이 확실한 섹터와 종목 어떤 것들이 있는지 투자 텔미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아홉 시 개장부터 오후 두 시 구간까지 시장 안에서는 어떤 섹터와 종목들이 모멘텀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타임라인을 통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개장과 함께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 시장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브로드컴이 간밤에 뉴욕 증시 안에서 또 급등한 데 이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으로 마감이 되면서 모처럼 반도체 섹터 쪽으로 온기가 퍼지는 모습이고요. 오늘 인벤티지랩은 비만 치료 장기 지속형 주사제 개발에 대해 원천 특허를 등록했다라는 기사와 함께 아홉 시 삼십 분경에 주가 상한가로 직행을 했습니다. 에이치이엠파마, 제이의 콜마 비엔에이치로 불리는 종목입니다. 오늘 이 종목의 주가가 왜 상승하고 있는지 잠시 후 투자텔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원식 의장의 정치 테마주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연속성 있는 상승세 나와주고 있고요. 이차전지 관련주 안에서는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신저가를 기록할 정도로 여전히 센티가 좋지 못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후장 들어서는 엘아이지 넥스원이 미국 최대 드론 기업과 협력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군사용 드론주 쪽으로 강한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투자 텔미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오늘 에이치엠파마라는 종목의 주가 상승이 나타났는데 에이치티에스를 찾아도 그리고 기사를 뒤져봐도 그 이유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텔레그램 방에 에이치엠파마 회사에 대해 분석한 글이 있어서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은 지금 세계 일 위 건기식 브랜드가 바로 암웨이의 뉴트리라이트인데 에이치엠파마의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이 뉴트리라이트 건기식 중에서 핵심 중에 핵심 제품이 됐다라는 게 이 글의 요지입니다. 그러면 이 기업에 대한 투자 포인트들 제가 보기 쉽게 정리를 한번 해봤거든요. 같이 보면서 투자 포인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서 이제 에이치이엠파마의 프로바이오틱스 제품 마이랩이 암웨이의 뉴트리라이트 핵심 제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암웨이의 사장이 에이치이엠파마가 중요한 파트너다라고 언급한 기사를 상당히 많이 찾아볼 수 있고요. 여기에 이제 글로벌 암웨이가 이미 에이치이엠파마에 최초로 지분 투자를 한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어, 에이치이엠파마의 마이랩이 미국에 이어서 동남아, 인도로까지 진출할 예정이고요. 그와 더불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매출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가 흐름은 어떨까요?
분봉 차트로 확인해 볼 텐데 오늘 시작은 하락이었습니다. 하지만 주가 상승폭을 늘리더니 장중에 구 퍼센트 넘게 강세 흐름을 보여줬고요. 현재 구간에서도 팔 퍼센트대 상승 흐름을 유지하며 주가는 만 오천육백팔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뭐 최근 들어서 한양증권을 통해서 이 기업에 대한 보고서도 나왔으니까요. 여러분 잘 한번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투자 텔미입니다. 오늘 제약바이오주들 각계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그중에서 인벤티지랩이 독보적인 급등세를 연출하고 있죠. 뭐 앞서 들으셨다시피 인벤티지랩이 독자적인 플랫폼 기술 기반의 이 세마글루타이드 장기 지속형 주사제 원천 특허를 등록했다라는 내용이 기사화되면서 주가 상승의 재료가 되고 있습니다. 이 세마글루타이드는 한마디로 위고비의 주 성분입니다. 이쪽에서 이제 그동안 노보노디스크가 다수의 특허권을 취득해왔기 때문에 다른 회사들은 제형 변경을 통해서 비만 치료제 시장에 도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중에 하나인 인벤티지랩은 기술력을 기반으로 국내 대형 제약사는 물론 글로벌 빅파마와 공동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이 기사가 난 이후로 상승폭을 키우더니 상한가로 들어가 버렸는데요. 현 구간에서 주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확히 상한가를 기록한 시간은 아홉 시 삼십오 분입니다. 현재 구간에서도 가격 제한폭까지 오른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주가는 만 칠천삼백오십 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기사로 인해서 뭐 삼천당제약, 블루엠텍 등과 같은 관련 종목들도 상당히 큰 시세를 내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텔레그램 방입니다. 오후에 텔레그램 방에 일제히 올라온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단독 기사이기는 한데 먼저 헤드라인을 보시면 엘아이지 넥스원이 미국 최대 드론 업체와 손을 잡았다입니다. 이 내용은 엘아이지 넥스원이 미국 최대 드론 기업인 스카이디오와 협력을 해서 인도 태평양 지역 군용 드론 시장 공략에 나선다라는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미국 기업 입장에서는 보안 문제로 중국 업체들의 드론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이 중국이 비운 자리를 엘아이지 넥스원과 같은 한국 기업이 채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엘아이지 넥스원의 드론 사업 확장과 신시장 진출에 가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이 기사로 뭐 당연히 엘아이지 넥스원의 주가도 강세를 띠겠지만 더 세게 움직이는 종목 두 개가 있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네온테크와 디티엔씨가 있는데요. 네온테크는 십사 퍼센트 그리고 디티엔씨는 이십삼 퍼센트 급등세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네온테크는 지난해 엘아이지 넥스원과 손잡고 국방 무인기 체계 개발과 공급을 추진한 이력이 있고요. 디티엔씨는 이천이십 년에 엘아이지 넥스원과 함께 드론 방호 시스템 시범 운용 실증 사업을 진행한 바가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제 또 시청자분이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제이씨현 시스템은 왜 이렇게 약하냐, 왜 이쪽이 강하냐라고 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제이씨현 시스템보다는 이 두 종목이 시장 안에서 오늘 새롭게 부각이 된 신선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일부 수급 이동이 나타나고 있지 않냐라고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섹터가, 이 종목이 왜 강한지에 대해서 투자 텔미를 통해 살펴봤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더 핫하게 볼 만한 내용은 무엇일지 엠비엔골드 최현덕 매니저와 전화 연결을 통해서 자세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현덕 매니저입니다.
네, 오늘 투자 텔미 중에서 어떤 부분 주목해서 볼까요?
네, 정말 항상 다 좋은 내용들인데, 어, 오늘은 또 인벤티지랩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일단 가장 먼저 상한가를 들어갔고, 어, 이 인벤티지랩을 보게 되면은 지금 펩트론과 비교해서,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이조 사천억인데, 인벤티지랩은, 어, 거의 비슷한 기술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어떤 수주라든가 기술 이전, 어, 이런 게 없다 보니까는 아직 시가총액이 이천억도 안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는 시장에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장기 지속형 주사제죠. 어, 쉽게 말하면 일주일에 한 번 맞을 주사를, 어, 약효를 오래 지속시켜서 한 달에 한 번 맞으면 되는 겁니다. 이런 기술을 펩트론이, 어, 지금 일라이 릴리와 이 기술 협약을 통해서 대규모 기술 이전을 앞두고 있고 그런 기대감이 있는 거고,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그런 빅테크와 계약은 없는데 지금 노보노디스크하고 관련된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죠. 그런 관점에서 지금 국내 특허까지 획득했다는 이야기, 이야기가 있고요. 아, 제목을 보게 되면은 백삼십 조 시장인데 이 비만 치료제, 비만 치료제 시장이 백삼십 조거든요. 어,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은 뭐 최근에 양자암호 관련해서 많은 종목들이 급등하고 있는데, 어, 양자암호 상용화는, 어, 아직까지 약간 좀 먼 얘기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양자암호 시장이 상용화됐을 됐을 때보다도 훨씬 더 큰 시장이 지금 비만 시장, 어, 비만 치료제 시장, 이 백삼십 조 시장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거고, 이 펩트론하고 같은 효능이지만은 다른 기술로 갖고 있다라고 해서 지금 특허를 등록한 거고요. 어, 얼마 전에는 그 독일의 이 베링거 인겔하임하고 공동 개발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 인벤티지랩 상한가 들어갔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 대부분 다 알려져 있던 내용들인데, 어, 이런 특허 관련 내용이 나오면서 상한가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우리 시장이 상당히 안 좋지 않습니까? 이 바이오 기업들도 사실 지금 탄핵 국면을 지나면서 못 올라가고 있는 건데, 인벤티지랩이, 어, 이런 재료에 의해서 급등하는 모습 보면서 인벤티지랩을 보고 아이빅도 급등했고요. 이 다른 제약바이오까지 올라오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 시장이 아직까지 외국 매수가 좀 많이 못 들어오다 보니까는 아직까지 본격적인 반등을 못하고 있는 건데, 사실 뭐 바이오 일부 기업들, 그래 어저께 제가 이 그 유튜브 무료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소프트웨어, 드론, 그 다음에 이제 브로드컴 관련주들 말씀드렸던 건데 몇 개 종목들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종목들 외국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어, 들어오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외국 매수가 이런 모멘텀의 큰 종목들 들어오면서 환율이 안 좋을 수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상당히 인벤티지랩의 상한가는 이 개별 종목의 상한가뿐만이 아니라 시장의 수급을 들어올 수 있는 어떤 그런 효과를 좀 발휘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그런 관점에서 어쨌든 실제로 이 비만 시장도 커지고 있고, 뭐, 일라이릴리와 노, 노보노디스크 경쟁하고 있는 이 세마글루타이드 시장에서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비만 치료, 비만 치료제 종목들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봐야겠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행인 거는 제약 바이오 쪽 섹터로 모멘텀이 정말 끊이지 않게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점일 것 같고 비만 치료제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관련해서 우리가 top pick으로 볼 만한 종목은 뭐가 있을까요?
어, 지금도 경구용 이 세마글루타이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 어, 바로 삼천당제약입니다. 현재가가 십일만 삼천오백 원이니까요. 어, 지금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라고 말씀드리겠고, 최근에 이제 뭐 우리 시장도 상당히 안 좋았었고요. 어, 지금 탄핵 국면을 지나면서 상당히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다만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가 조금 전에 이 비만 치료 시장이 이 백삼십 조 시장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삼천당제약이 어, 주사제를 경구용으로 만드는 이 에스패스 기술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가 이 세마글루타이드를 이용해서 이제 어떤 주사제형의 어떤 그 비만 치료제를 판매하고 있는 거고요. 그 물질 특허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나라별로 끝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물질 특허만 끝나면은 대형 특허를 변경해서 팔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지금 노보노디스크나 일라이릴리가 갖고 있는 그 물질 특허는 이천삼십일 년부터 끝나기 때문에 이 물질 특허에 대한 어떤 그 새로운 기술을 갖고 있으면 판매할 수가 없는 건데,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는 에스패스 기술을 보유해서 이 어떤 그 이 물질 특허가 끝나는 세마글루타이드를 경구용 비만 치료제로 어, 개발해서 판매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도 비만 치료제 개발사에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유월 달에 이제 씨알오 업체하고 임상계약을 체결했거든요. 그 당시에 자사주 육백억을 어, 매도하면서 어, 임상 이 자금까지 마련했기 때문에 아마 빠르면 연말, 뭐 늦어도 내년 초 정도에는 어, 임상 소식이 들릴 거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지금 삼천당제약이 세마글루타이드를 어, 이 똑같은 물질인데 제형 변경을 통해서 어, 판매할 수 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임상에 들어간다, 임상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어, 삼천당제약은 다시 한번 좀, 어, 또 가격적인 측면에서 어, 새롭게 좀 부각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최근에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많은 종목들이 올라갔는데, 삼천당제약은 경구용 비만 치료제로서 상당한 기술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관련 뉴스가 많이 안 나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계속 밀렸던 건데 실제로 지금 이 씨알오 업체하고 임상계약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아마 어떤 임상 계획이라든가 아니면 뭐 어떤 그 임상 계획 발표, 아이엔디 이런 것만 좀 나온다 하더라도 아마 주가는 상당 부분 반응할 거로 보여집니다. 그런 관점에서 삼천당제약을 좀 보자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어, 좀 크게 보면 좀 더 크게 보-, 그 목표 주가를 좀 크게 만들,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단기적으로는 목표가를 십오만 원, 손절가는 팔만 팔천 원으로 대응해서, 어, 지금 최근에 바이오 제약 기업들이 많이 못 가고 있는데요. 어, 삼천당제약이 주도할 수 있는 관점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탑픽은 삼천당 제약이었습니다. 오늘 무료 방송 일정 마지막으로 들어볼게요.
네, 오늘 네 시 무료 방송 있는데요. 제가 어제 유튜브 무료 방송을 통해서도 브로드컴 관련주들, 자람테크놀로지, 에이직랜드 다 말씀드렸던 건데, 오늘도 상한가 들어가고 있죠. 어, 드론 기업도 다 급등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시장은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어, 결국 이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를 봤을 때 그와 관련된 첨단 산업 기업들, 그 다음에 이 브로드컴 이틀 동안 삼성전자 시총만큼 올라갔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예, 지피유 시대에서 이제는 주문형 반도체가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 몇 개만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도, 어, 수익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자람테크놀로지, 에이직랜드에 이어서 새롭게 올라갈 종목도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좀 쉽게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요. 어, 유튜브에서 네 시에 시작하는 무료 방송, 어, 최현덕 검색하시고 무료 방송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